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옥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영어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번 문제는 밑줄 어휘 문제였습니다. 한 문장 한 문장 내신 대비를 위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실게요. Um, it is widely believed that certain herbs somehow magically improve the work of certain organs and cure specific disease as a result. 자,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여러분들 가주어 진주어 문장이 있어요. 자, 필기하세요. 가주어 진주어. 필기했니? It is widely believed 했어. 어, 널리 밀, 믿겨지고 있대. 이건 작가가 믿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 의해서 믿겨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작가의 주장이 아니에요. 사람들에 의해서 널리 믿겨지고 있다. 요거 수동태죠. 가주어, 진주어. that은 당연히 접속사고 완벽한 문장이 나온대. 도대체 사람들이 뭘 믿고 있느냐? Certain herb. 여러분들 허브는 그냥 허브야. 허브. 우리말로 하면 뭐 어, 약초가 될까? 우리말로 하면. 내가 그림 여기 넣어놨잖아. 그지? 허브. 허브향 알잖아, 여러분들. 그래서 어떤 이 허브는 somehow는 이런 뜻이야. 다소 아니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주어야. 어, magically 다소 뭔가 마법처럼 improve, improve가 뭐야? 향상시킨다라는 거지. The work of a certain organ이야. 자, organ에다가 장기라고 적어. 장기라는 건 뭐야? 사람의 뭐 간이라든지 심장이라든지 이런 신체 장기를 말하거든. 특정 장기의 work. work은 일이 아니라 뭐야? 기능이지. 그래서 쌤이 여기다 function 적어놨잖아. 동의어로. 어, 특정 장기의 기능을 마법처럼 향상시킨다라고 믿겨진대. 그리고 이게 병렬 구조야. 병렬 구조면 뭐랑 뭐랑 병렬이겠니? 여기 improve하고 cure에다가 cure에다가 요 직접 인용표를 집어넣은 건 강조하려고 넣은 거야. improve, cure 이렇게 병렬되는 거야. cure가 뭐니? 치료하다지. 특정한 질병을 어, 결과적으로 치료를 한대. 자, 우리가 사실 병원에 가잖아. 병원에 가면 어 이게 뭐 어떤 뭐 암이 있어서 아니면 뭐 염증이 있어서 이렇게 치료가 되는데 이 허브를 먹고 치료가 되었다 그러면 인과관계가 분명하진 않아. 하지만 이렇게 치료될 때가 있다라고 사람들은 믿고 있는 거야. 자, 우리 첫 번째 문장은 가주어, 진주어 잘 봐두고 병렬 구조 잘 봐두고 예, 단어의 뜻 정확하게 알면 돼. 자, 두 번째 문장 가보자고요. Such statements are unscientific and groundless. 자, 여기 보니까 그러한 진술이라고 되어 있어. 해석이 이제 그러한 진술이지. 그러한 진술은 뭐야? 바로 앞문장에서 이야기한 거잖아. 사람들이 허브를 먹었더니만 어, 장기의 기능이 좋아지고 병이 치료되었다. 이러한 건 사실은 좀 비과학적이라고 되어 있어. 비과학적인. 그리고 groundless, 근거가 없는 이런 뜻이야.
여기서 여러분들 groundless에다가 unproven이라고 한번 적어봐. unproven이 뭐야? 알지? 증명되지는 않았다라는 거잖아, 과학적으로. 요거 이제 학교 시험에 어휘 문제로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 문장. Sometimes herbs appear to work since they tend to increase your blood circulation in an aggressive attempt by your body to eliminate them from your system. 자, 봐봐. 때로는 herb는 appear to work. 얘들아, appear to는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야. 그리고 work가 자동사로 쓰이면 뜻이 일하다가 아니고 뭐였지? 효과가 있다 했잖아. 그치? 효과가 있다. 자, 그럼 잘 들어봐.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자. 여기까지만. 가끔씩은 말이야, 이 허브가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인대. appear to, seem to 바꿔 적을 수 있어. 자, 그리고 since는 당연히 왜냐하면이겠지. 뭐뭐 이유로가 아니고. 왜냐하면 they. they가 의미하는 게 뭐야? 앞문장의 주어 herbs지. 한번 적어봐. 이 herb가 이 herb가 몸에 들어오잖아? 그러면 증가시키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tend to가 경향이 있다. 뭐를 증가시키는데? 너의 혈액 circulation이 뭐야? 그렇지, 순환이지. 너의 혈액 순환을 증가시키는 경향이 있대. 그런데 혈액 순환을 어떻게 증가시키느냐? In an aggressive attempt 속에서. attempt가 시도라는 뜻이고 aggressive를 공격적이라고 하지 말고 좀 뭔가 이렇게 적극적인 시도를 한대. 무엇에 의해서? 여러분들 신체에 의해서 뭔가 적극적인 시도가 등장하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거지. 허브가 들어오니까. 근데 왜 그러면은 여러분들 신체가 적극적인 시도로 혈액순환을 증가시키느냐? 뭘 하기 위해서? eliminate, 제거하기 위해서. 이게 좀 아이러니한 건데 요 them이 의미하는 것도 herb야. 여러분들의 시스템, 요건 여러분들의 어떤 신체 시스템을 말하겠지. 신체 시스템에서 내 몸속에 들어온 이 허브를 제거를 하기 위해서 혈액순환이 좀 촉진된다라는 이야기야. 좀 이해됐죠? 허브를 먹으면 혈액순환이 잘 돼. 그 왜 그러냐면 내 혈액 속에 들어간 그 허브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알겠죠? 내용 좀 잘 이해하시고요. 여기 since가 왜냐하면이다라는 단어, 그 aggressive, 적극적인, eliminate 제거하다. 그 특히 여기서 가리키는 이 they, them. 그래서 학교 시험에 it이냐 them이냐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herbs가 복수니까. 자, 그 다음 문장 가 보자고요. That can create a temporary feeling of a high, which makes it seem as if your health condition has improved. 자, that can create. 자, 그것은 그랬어. 근데 그것이, 그것을 한번 정리해봐. 항상 이렇게 this나 that은 앞 내용을 좀 정리하는 습관을 들여봐. that이 뭔데? 아, 허브가 들어왔어. 내 몸에서 이 허브를 제거를 해야 돼. 그러면 혈액순환이 촉진되지. 그렇게 되면 그것은 뭘 만들 수 있어? temporary가 뭐야? 일시적인.
Feeling of a high. 얘들아, 이럴 때 high 앞에 a가 있잖아. 이 명사라는 거. 명사로 쓰이면 높은 곳이라는 뜻이야. 높은 곳에 올라간 느낌. 요거를 그냥 좋은 기분이라고 번역을 할게. 일시적인 기분 좋음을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렇게 되면. 자, 그 다음에 콤마 다음에 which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야, 이거. 콤마 다음에 which. 내가 좀 확대했어. 요거 that 쓰면 돼, 안 돼? 콤마 that은 안 되잖아, 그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니까 which를 쓰고 and it을 바꿀 수 있고. And which makes it seem. 그리고 어, 이것은 뭐뭐처럼 보이게 한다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 it은 이제 뭐냐고 묻는다면 그 it은 그냥 어떤 상황이야, 상황. 이런 상황. 상황을 나타내는 it이니까 어, 너무 신경 안 써도 돼. 어, 어차피 얘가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동사 원형이라는 건 다 알 거고요. 그래서 뭐뭐하게 보이게 만든다라는 거야. seem이 뭐뭐처럼 보이다. 특히 as if가 뭐뭐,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니까 마치 너의 건강 상태가 has improved, 향상된 것처럼 보이게 만든다라는 거지. 실제로 향상된 건 아닌데. 자, 좋아. 우리 사 번 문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문장 삽입 넣을 수 있어. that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 temporary와 permanent. 일시적인 거냐, 영구적인 거냐. 자, 그 다음에 콤마 which, 이거 that 안 되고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렇게 봐주면 되겠어. Also, herbs can have a placebo effect, um, just like any other method, thus helping you feel better. 자, herb는 또한 뭘 가질 수 있다? 플라시보 효과를 가질 수 있다라고 했어. 우리 플라시보 효과라는 걸 플라시보 효과라기도 하고 여러분들 위약 효과라고 하지. 가짜 약 효과. 왜 우리 암 말기 환자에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비타민제를 사실 주면서 이걸 먹으면 암이 나을 거예요 라고 사실 거짓말하는 거지. 그런데 환자가 어때? 어, 이걸 먹으면 내가 암이 낫겠다라고 이제 착각을 하거나 아니면 기분이 좋아서 실제로 효과를 보는 수도 있거든. 그래서 이제 이 약초라는 것이 내가 먹으면 이걸 건강해진다라는 이 위약 효과, 어, 다른 어떤 그 방법과 마찬가지로, 예, 그래서 다른 위약과 마찬가지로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 보니까 그 다음에 thus help, 요건 분사구문이야. and it 다음에 ing 붙인 거야. 그래서 네가 더 기분이 좋도록 도움을 준다 이런 거지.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아니면 to feel을 적어도 괜찮겠지, 그지? 자, 그 다음 문장 가보자. Whatever the case, it is your body that has the intelligence to regain health and not the herbs. 자, whatever the case is. 원래 is가 있는데 is가 생략된 거야. is 꼭 적어봐. 그래서 whatever는 무엇이든 간에 이 뜻이야. 뭐 우리가 부사절, 양보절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사실이 무엇이든 간에 이 말이야. 이게 뭐 위약 효과든 혈액순환 촉진이든 뭐든 간에 it is your body that has the 했는데 it is와 that에 형광펜 하세요. 요거 강조 구문이야. 강조 구문 해서 어떻게 하니? 뭐뭐 한 것은 바로 이거다 이거야.
그래서 중요한 건 바로 너의 신체야. 너의 신체. 뭐 지성을 가진 것. 어떤 지성이냐? 어떤 지성이냐? 건강을 되찾게 되는 지성. 나는 여기서 이제 해석도 사실 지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지성이라고 번역하기보다는 그냥 근본 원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근본 원인. 그 힘이, 힘이 되는 거죠. 힘. 그 원인. 그래서 건강을 되찾게, regain 되찾다야, 되찾게 되는 그 원인, 지성을 가지게 된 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신체입니다. 뭐가 아니라, 예, 약초 그 자체가 아니라, herb 그 자체가 아니라 여러분들 몸이 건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다면 how can herbs have the intelligence need to direct your body into getting healthier? 자, 여기서 작가가 질문을 던져, 갑자기. 예, 질문을 던지니까 이 질문도 사실은 이제 문장 삽입 문제로 나올 수가 있어. 이게 무슨 얘기냐? 그렇다면 herb가 어떻게 herb가 그러한 지성을 갖지? 자, 지성이라는 건 이제 원인이라고 내가 규정을 지었어. 필요로 되어지는 원인이야. 그지? 지성. Needed to 앞에 이제 which is가 생략되었지. 그러니까 이제 학교 시험에 뭐가 나와? 이거 셋 중에 골라라. 여러분들 이렇게 골라줘야 되겠죠. 그죠? 수동태니까. 그리고 direct라는 단어가 인도하다라는 뜻이야. 어디 어디로 안내하다, 인도하다. 이게 lead로 바꿔줘도 돼. 여러분들의 신체를 into 어디로? getting healthier. 더 건강해지는 대로 인도하기에 필요한 그 어떤 지성, 그 원인. 어떻게 약초가 가질 수 있느냐라고 독자에게 물어보면서 동시에 팔 번에 뭐라 그래? 그건 불가능하다라고 이제 약초의 실제적 효능에 대해서는 부정적 관점을 이야기해버렸죠. 자, 그 다음에 try to imagine. 한번 상상하려고 노력해보래. How herbs might come into your body. 약초가 여러분들 신체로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를 한번 보래. 이럴 때 how가 의문사고 그 다음에 herb가 주어고 동사야. 간접의문문 표시해두고 그리고 intelligently fix your problem 했습니다. 지적으로, intelligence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쓰는데 그러니까 지적으로 이런 말은 이성적으로 이 말이야. 이성적으로 너의 몸을 어떻게 어, 해결할 수 있는지 고칠 수 있는지랬어. 자, 이럴 때 우리가 여기 보면 이 come하고 이 fix가 병렬 구조가 이루어진다. 이거 병렬 구조라고 하나 필기해 주자. If you try to do that, you will see how impossible it seems. 자, 여기서 여러분들 that이 뭐야? that이라는 건 또 앞문장을 또 정리해봐. 사실 이 문제는 순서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되게 많아. 여기서 말하는 that은 뭘까? herb가 우리의 몸에 들어와서 어떻게 우리의 문제를 고치지라는 걸 좀 이성적으로 지적으로 생각해 보는 거. 만약 여러분들이 그걸 한번 시도해 보잖아. 그럼 여러분들은 알게 될 거예요. 깨닫게 될 거예요. Realize 한다 이 말이야. How impossible it seems. 주어 동사야. How impossible 이렇게 덩어리가 의문사야. 그것이 얼마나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지 그랬습니다. 요럴 때 얘들아, seem에다가 이형식 동사라고 적어.
얘들아, 이 형식 동사 다음에 주격 보어 나오잖아. 그치? 주격 보어 어디 있어? 앞에 있잖아. impossible. 주격 보어. 형용사 쓰는 거 알죠? 형용사. 좋아요. impossibly 안 된다. 어법적으로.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면 it would mean that herbs are more intelligent than the human body, which is truly hard to believe. 자, 얘들아, otherwise 위에다가 이렇게 한번 적어봐. If it didn't seem impossible. 이렇게 적어. Otherwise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이라는 뜻인데 이렇게 한번 적어봐. 사실 otherwise는 가정법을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 그 가정법 과거라고 봐야 돼. 만약 그렇지 않다면. 다시 말해서 만약 앞에 내용에 보니까 어, 이 herb의 치료 능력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면 그건 뭘 의미하겠어? herb라는 것이 정말 더 지적이라는 거지. 우리 오늘 여기서 intelligent라는 말은 뭐야? 더 타당하다라는 거지. 그지? 이게 뭐로 바꿔줘야 돼? 뭐? The human body. 인간의 신체보다 herb가 더 낫다라는 거야. 자, 콤마 which는 접속사와 대명사를 바꿀 수 있으니까 나는 이걸 이렇게 바꿔, 바꾸면 괜찮을 것 같아. 그러나 그것은 믿기가 어려운 것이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 자, 대체로 이 삼십 번 문제가 좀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어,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문제는 문장이 열한 개나 돼, 얘들아. 열한 개나 되니까 이건 문장의 순서가 나올 수밖에 없어. 순서나 문장 삽입. 정말 그렇게 응용이 된다. 두고 봐라. 자, 그러면 너희들이 요거 주제 한번 정리를 한번 같이 한번 해보자. 자, 이 글의 제목은 이거지. 어, 요지는 우리를 낫게 하는 것은 허브가 아니라 우리의 몸이다. 그래서 이 myth라는 건 통념이야. 잘못된 생각. 그래서 herb의, herb의 이 의학적 효과에 관한 어떤 통념. 이게 바로 우리 문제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